갈게요.
오, 사, 삼, 이, 일.
더블 콜 한번 바꿀게요.
예.
자, 냄새 커져서 지금 바닥 맞으면 죽어요. 문자 그대로 뺄게요. 뭉치세요. 악센 머리에 지금 박혀있고. 그 다음 구슬 날라오면서 상계하는 타이밍. 구슬 날라오면서 상계하는 타이밍. 그 다음에 벽 쪽에다 깔아요. 아, 불똥개 쪽 벽 쪽에다가 이동하는 동선에 깔지 말고, 아니면 이, 이미 깔린 그 바닥에 깔던가. 그리고 암흑동계 쪽은 상계하셔야죠. 디버프니까. 공포 올 거예요. 뱀밑 준비. 뱀밑으로 모일 준비. 디버프 끝나자마자 뱀밑으로 모여요. 레이저. 자, 다음에 뭉치면서 바닥 오는 타이밍.
좀 뺄게.
자, 뭉치면서 바닥 오는 타이밍이지. 바닥 올 거예요, 이제. 한번 쭉 뺄 준비. 한번 쭉. 암흑 쪽은 바닥 절대 맞지 마세요. 바닥 맞지 말라고. 바닥 맞으니까 끌려가잖아. 구슬 봐요, 구슬. 오케이, 이번에 화염 쪽은 불 바닥 좀 예쁘게 깔렸네. 산개할 준비. 산개하면서 공포 같이 올 거예요. 산개 해두면서 중간에, 중간 정도 거의 끝날 때쯤에 공포 같이 올 거니까 확인하시고, 탱커는 그대로 갑니다. 색깔 바뀐 거 확인하시고. 색깔 바뀐 거 확인하세요. 색깔 바뀐 거. 산개하면서 공포 온 타이밍. 공포, 뱀잇.
더게더링 전부예요. 사거리 되는 대로. 꽃밥사 본인 살고. 레이저 봐요, 레이저. 레이저 보면서 뭉치는 거예요. 레이저 끝나자마자 바로 뭉칠 준비하시고. 저쪽에 수미님 머리 위에 징바가 났으니까 확인하고.
네, 까세요. 뺄게요.
지금까지 좋아요. 윤회요. 보고 윤회요. 보고. 보고.
생 외생기 하나만 주세요.
야탱 외생기. 약간 집, 좋아요. 집중해요. 이십칠 퍼센트. 집중해요. 피 비슷해. 육 퍼센트 차이 피. 아. 전부하면 살려요. 이따가. 구슬 보고, 구슬 보고, 구슬 보고. 손길, 바닥 구슬, 손길, 바닥 구슬. 필요하면 고리 털어요.
네, 폭탄?
그냥 본인 판단해서. 제가 뺄게요, 제가.
네. 뭉치시고.
뱀잇, 뱀잇, 뱀잇.
좀만 더 붙어주고.
대포.
야탱 외생기 그냥 있는 거 없는 거 좀 살려주세요. 이거 넘기면 풀리거든요.
십육 퍼센트 집중. 산개 해놓고. 뭉칠 준비. 그 다음 바로 뭉쳐야 돼요. 디버 끝나자마자 뭉칠 준비. 오케이, 뭉쳐요. 천천 털어요. 천천 털어. 집중. 십일 퍼센트. 불똥개 십칠 퍼센트. 원거리 불똥개 사거리 다는 대로 불똥개 딜해요. 시선 레이저 보고, 레이저 보고, 뭉치면서 레이저 보고, 피하면서 안 걸린 사람은 뭉쳐주고. 좀만 집중. 거의 다 왔어.
그냥 먼저 빠지세요. 머리 돌려드릴게요.
전부 되는 대로 그쪽에 한 명 살려요. 힐러 본인 자생부터 챙겨. 오 퍼센트. 푸아르그 딜. 원거리 다 푸아르그 딜해. 불똥개. 원거리 다 푸아르그 딜해. 그냥 여기서 빠져도 되니까 저쪽 근처 가서 푸아르그 딜해. 이 퍼센트.
머리 조심.
밀리 길 들고 밀리도 저쪽으로 가요. 밀리도 넘어가.
좀 더 뺄게요. 살려주세요.
오뎅님 남아있어. 오뎅님만 남아있어. 오뎅만 남아서 막역쳐. 이거만 넘어가면 돼.
네, 피하시고 바닥 빠지시고.
넘어가면 돼. 푸아르그만 딜. 야탱 전부예요. 공포 이 초, 일 초.
도발했어요.
마무리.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네, 힘으로 돌아오지 않았는데. 아, 고생하셨어요.